신을 만약에 물렸을 때, 퇴송을 했을 때 신의 벌전이 일반인들이 느끼는 그런 조금 잘못해서 혼이 나는 경위와 굉장히 다르겠죠. 엄청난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께 감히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될까 하지만 그래도 이제 궁금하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심스럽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무당이 신을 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무당이 신을 버리면 못 살지 싶어요.
네.
그 신의 벌전 때문에.
어,
우리는 불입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들어오는 길은 뭐 진짜 요새 여러 말들이 많더라고요. 직업 삼아도 무당이 된다. 왜? 화려해서. 왜? 괜찮아 보여서 돈벌이가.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얘기를 내가 들을 때마다 아주 신선한 충격을 팡팡팡팡 맞았는데,
무당 학원도 있대요.
그래요?
네.
그건 또 오늘 피디님 덕분에 알았는데 진짜 너무 놀랐는데, 정말 여러분 미안하지만 이 무당이 신을 버렸을 때 생기는, 그러니까 신을 없는 신도 오겄다, 저 정도 노력하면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네.
근데 없는 신도 오겄다란 말은 진짜 신이 없는데 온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만큼 간절해서 신이 오시는 것까지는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있지만 보내는 건 우리의 의지로 할 수가 없어요. 신을 만약에 물렸을 때, 퇴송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연세가 많이 돼서 정말 정석적으로 이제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힘이 다해서 관두는 거 말고는 신의 벌전이 일반인들이 느끼는 그런 조금 잘못해서 혼이 나는 경위와 굉장히 다르겠죠.
네.
엄청난 일이 생길 것 같은데. 대부분 무당 선생님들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전부 아픈 사연을 가지고 합니다, 여러분. 그처럼 저희가 사실상 무당이 된 거는 대부분 가족 때문에 됐어요. 정말 가족 때문에 총대를 맨다고 하듯이. 근데 그렇게 내가 잘못됐을 때 가족이 잘못되는 게 더 겁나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신을 만약에 저버리게 됐을 때는 그 풍파와 풍지, 무당이 그래서 함부로 되도 않는 사기를 친다든지 그런 걸 했을 때 그 가족이 대신 혼나고, 나도 가족이 있고 누구나 다 가족이 있듯이 그런 걸로 감당 상상이 안 되는 벌을 받을 거예요, 여러분.
네. 그러면 실제로 선생님 주변에도 뭐 퇴송이라고 하는 절차 없이 그냥 에이, 안 해! 하고 그냥 휙 엎어버린 다른 무속인 선생님도 보셨나요?
손님 중에 봤죠.
아, 그래요?
이제 자기가 신을 잘못 받은 것 같은데, 잘못 받았는데 자기가 지금 완전 돈을 다 해먹고 이제 돈을 퇴송굿을 할 돈도 없다.
예. 아,
그래서 자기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술집에 나가야 되고 그런 상황까지 왔다. 근데요, 여러분, 결국은 제가 그분한테 뭐라 했냐면, 물론 본인이 당하셨으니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당했든 안 당했든 알았든 몰랐든 그 세월이라는 건 벌이 된 거예요. 천공을 열고 신을 불러놓고 다시 가라 그러고 이게 안 되는 거거든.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뭐라 했냐면 신은 이미 떴는데 본인만 그런 경우라도 벌전은 있을 수 있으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마무리를 잘 해라.
음.
돈을 벌어서라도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태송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원인을 잡아서 빨리 그 정리를 빨리 해줘야 되는 거야. 이도저도 아닌 상황으로 그냥 어영부영 세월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벌전은 올라가요. 근데 그 양반이 어디에 일을 나가도 며칠, 일주일 이상을 못 다닌대요.
어, 어,
돈이 안 모인대요. 그럼 몸은 아주 아작나듯이 아프대요.
어,
근데 병원을 가면 진통제 만들지 진통제도 내성이 강한 거. 내 일반인의 삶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걸 알기에 불입문이라고 얘기를 했는 이 길이 너무나 이게 무슨 대중화가 된 것만 같고 직업 골라먹는 재미 직업 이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쉽게 쉽게 선택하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가 돌아와서 나와서 저 사직서 냅니다.
네.
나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여러분.
음,
그러니 만약에 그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따를 거고요.
아이고.
그러니 어떤 길보다도 쉽지 않다. 그리고 쉽게 생각해서 결정을 하시기에는 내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도 분명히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많을 겁니다.
이 영상을 또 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선택은 본인이 하셨겠지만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이 안타까움을 어디다 토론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버텨주시면서 만약에 근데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자면 고민하시는 분들 어떻게 선생님께서는 이야기를 해주시나요?
일단은 정말 신을 모시고 가야 되는지 모시고 가면 안 되는 제자인지부터 먼저 판단을 해요.
네.
그런 다음에 모시고 가면 안 되는 제자는 빨리, 더 이상 끌면 안 돼요.
네.
하루라도 빨리 정확하게 선생님을 만나 어떠한 무속인 절차를 밟아서 정법으로 정리를 빨리 요구를 할 것이고, 그게 만약에 정말 신을 모시고 가야 되는 제자가 맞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에 흔들리고 여러 가지 상황 여건상에 뭔가 문제가 있다면 빨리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제스처라도 취하셔야 돼요.
네.
노력이라도 하고 어떤 행동이라도 보여야 신에서는 시간을 벌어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이런 거는 주춤주춤 하지 마세요. 이거는 신속하게 빨리 원인, 방법, 결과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